このデュエルで僕の心臓を貫いてごらん。さあ、遠慮はいらないよ。僕も遠慮はしないからね。デュエル。
자, 듀얼입니다. 먼저 제가 선공을 잡죠. 자, 오늘 덱은 바로 엑조디오스 덱인데요. 이 엑조디오스로 상대 위벨을 다섯 턴 만에 쓰러뜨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건이 붙는데 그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선 엑조디오스의 인내심이 필요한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일단 듀얼을 하면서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죠. 자, 일단 거대지를 뒷면 수비 표시로 세트를 해둔 뒤 가볍게 첫 턴은 넘겨줍니다.
やれやれ、面倒だね。
이제 저 엑조디오스를 소환을 해가지고 상대 위벨을 네, 공격을 다섯 번만 때리면 이길 수가 있는데 거기서 엑조디오스가 파괴되면 안 되겠죠.
僕のターン。 ドロー。手札 から魔法発動。
자, 어리석은 매장으로
<laughs> モンスターを攻撃表示で召喚。
자신에게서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내는 위벨.
モンスター効果発動。
그리고 이 카드 역시 덱에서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낼 수 있죠. 스나이퍼 스토커와 위벨을 버린 것 같, 같네요.
バ トル。
자, 배틀입니다.
ごめんね、モンスターで攻撃するよ。
자, 이 몬스터로 거대지를 파괴시키는 위벨. 하지만 거대지의 수비력은 천사백오십이기 때문에 오십 포인트 데미지를 받는 위벨.
もっと、もっと痛み を。
그마저도 공격이 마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手札から魔法発動。
자, 여기서 마법카드 종언의 카운트다운 이천 라이프 포인트 지불하고 자신은 끝장을 보겠다는 마인드. 지금 이천 포인트로 이십 턴을 뻐기고
手札から永続魔法だよ。
여기서 평화의 협정까지 활동을 하게 되면은 저 위벨 자기도 이십 턴 지금 뻐기겠다는 거거든요.
カードを伏せる。
예, 종전의 <laughs> 카운트다운 한 턴이 지나고, 아허, 이거 참 엑조디오스 공격을 아주 봉인을 하려고 작전을 한 것 같습니다.
ターンエンド。
자, 그렇다면 제가 공격을 나서야겠네요. 일단 가프 고블린을 발동해서 카드 한 장을 들어가고 상대 위벨은 역시 천 라이프 포인트 회복할 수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제가 급해지죠. 메타모르포트를 뒷면 수비 표시로 깔아두고 카드 두 장 엎어둔 뒤 턴을 엔드해줍니다. 자, 종언의 카운트다운 카운터 두 개 들어가고요. 자, 이게 이십 개가 지나면 오히려 제가 지게 생겼어요.
やれやれ、面倒 だね。
지금 엑조디오스를 소환하기도 전에 져버리는 참담한 패배가 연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평화의 사자 효과로 백 라이프 포인트를 매턴 지불해야 하는 위벨.
僕のターン。ドロー。
하지만 백 라이프 포인트는 뭐 만 육천에서 백 라이프 포인트는 아무것도 아니죠.
バトルだ。行け、モンスターで攻撃。
배틀입니다. 자, 이 몬스터로 메타모르포트를 공격하는 위벨. 그렇다면 메타모르포트의 효과가 발동이 되겠죠. 제 배에 있는 모든 카드를 버리고 새로 다섯 장을 뽑습니다. 메타모르포트 파괴되고, 자, 몬스터 한 장 뒷면 수비 표시로 깔아뜬 뒤 종언의 카운트다운 카운터 세 개 들어가고요.
モンスターを伏せる。
오호, 저 이거 생각지도 못했는데 참, 네, 오히려 제가 당했, <laughs> 당했습니다.
ターンエンド だ。
자, 턴 엔드하는 위벨. 제 타이머 드로우!
여기서 엑조디오스의 몬스터 효과를 발동. 묘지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덱으로 되돌린 뒤 엑조디오스를 특수 소환합니다. 하지만 아직 진정한 엑조디아의 모습이 아니죠. 그냥 가짜일 뿐입니다. 자, 여기서 배틀을 하면 공격력이 영이기 때문에 엑조디오스는 공격이 되죠. 이걸로 뒷면 수비 표시 몬스터를 공격! 여기서 엑조디오스의 몬스터 효과, 공격할 때마다 덱에서 엑조디아 파츠를 하나 묘지로 보낼 수 있죠. 몬스터 파괴되고, 그래서 크리본의 몬스터 효과로 이 카드가 파괴되면 레벨 사 이하의 어둠 속성 몬스터 한 장을 가져올 수 있는 위벨.
モンスター効果発動。
자, main phase 들어가서 그래서 유니콘의 꿀을 한번 발동을 해줍니다. 이걸로 엑조디오스에게 장착을 해주고 파괴 방지용이죠. 자, 남은 장착 마법들은 나중에가 아니라 지금 발동을 해야겠네요. 네. 그리고 빛의 봉인검을 혹시 모르니까 가져와 줍니다. 자, 악마의 키스를 발동해서 엑조디오스에게 장착을 해주고 턴을 엔드해줍니다.
速攻魔法を使うよ。
자, 이 카드의 효과로 위벨의 필드에는 악마 토큰 두 장이 특수 소환되죠. 그리고 저는 어쨌든 턴을 엔드를 해주고 종언의 카운트다운은 카운터가 네 개가 들어갑니다. 하루빨리 엑조디오스로 다섯 개의 파츠를 모으면 저는 듀얼에서 승리할 수 있거든요.
や れや れ、面倒だね。
하지만 과연 위벨이 그렇게 가만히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자, 들어오는 위벨 일단 지켜봐야겠죠.
僕のターン。ドロー。
자, 평화의 사자 효과로 역시 백 라이프 포인트를 지불하는 위벨입니다.
ユベル、僕自身を召喚。さあ、行くよ。
자, 위벨 다급함을 느꼈는지 지금 위벨이 위벨을 소환하고 나섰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 어떻게든 수비에 체중해보겠다는 건데요.
カードを伏せる。
카드 한 장 세트하고,
モンスター効果を使うよ。
자, 위벨의 효과로 이 카드 위에 몬스터 한 장을 제물로 바쳐야죠. 이걸로 엑조디오스의 공격을 피하고 자신은 종언의 카운트다운을 효과를 노려보겠다는 속셈이죠. 자, 종언의 카운트다운 다섯 개 지납니다.
ターンエン ドだ。
어, 이거 굉장히 흥미로워지는데요. 지금 엑조디오스 공격을 못하게끔 위벨이 막아버렸고, 그리고 지금 갈라진 대지를 쓰면 큰일 나요. 왜냐면 저 위벨은 공격, 아니 파괴되면 위벨 이 단이 나오기 때문이죠. 자, 종언의 카운트다운 여섯 개로 진화하고, 자,
来いよ、共に傷つけ合おう。僕のタ ー ン。
하지만 저 위벨이 언제까지 소생해 있을 순 없죠.
ドロー。
왜냐면 위벨은 저 몬스터가 있는 한 자신 필드에 몬스터 한 장을 제물로 매 턴마다 바쳐야 되기 때문이죠. 자, 평화의 사자 효과로 백 라이프 포인트를 지불하는 위벨.
リバースカードオープン。永続トラップだ。
여기서 리미트 리버스를 발동해서
<laughs> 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크리본을 자신 필드 위로 불러오는 위벨.
モンスターを伏せる。
몬스터 한 장을 뒷면 수비 표시로 세트를 하면 저는 개꿀이죠.
手札から永続魔法を使うよ。
하지만 여기서 레벨 제한 비구역을 발동을 하면서, 아, 이렇게 되면은 참 복잡해지는데 엑조디오스가 지금 수비 표시로 변한 거거든요.
バトル。
배틀입니다.
ごめんね、モンスターで攻撃するよ。
자, 크리본으로 엑조디오스인가요? 아, 엑조디오스를 공격해서 엑조디오스가 파괴되고 여기서 유니콘의 뿔은 제 덱의 맨 위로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건 아무 의미가 없죠.
モンスター効果だよ。
자, 여기서 위벨의 효과로 자신 필드 위에 몬스터 한 장을 제물로 바치는 위벨.
モンスター効果を使うよ。
그리고 이 카드는 묘지로 갔을 때 레벨 사 이하의 몬스터 한 장을 자신의 패로 올릴 수 있죠. 종언의 카운트다운 지금 일곱 개 들어갑니다. 아, 이렇게 되면 오히려 제가 패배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 전혀 예상치 못한 결과인데요.
ターンエンドだ。
자, 턴 엔드하는 위벨. 이렇게 되면 자, 두 턴이 지났기 때문에 저도 빛의 봉인검이 도착은 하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빛의 봉인검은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자, 일단 묘지에는 지금 엑조디아 다리가 하나 남아있는 상황. 아, 그렇다면 제가 진짜 이건 안 하려고 그랬는데 죽은 자의 소생을 발동을 합니다. 이걸로 제 묘지에 있는 어, 엑조디아의 다리를 소환을 하고, 자, 그리고 마법카드 유니콘의 꿀을 발동, 뿔을 발동. 이걸로 엑조디아 다리에게 <laughs> 장착을 합니다. 이어서 깔아뒀던 단결의 힘을 발동. 이거 역시 엑조디아의 다리에게 장착을 합니다. 공격력 이천오백이 된 엑조디아의 다리, 여기서 자이언트 바이러스를 소환을 하고 공격력 삼천삼백이 된 엑조디아의 다리, 자, 이백의 데미지를 받아주고 턴을 엔드해줍니다. 자, 종언의 카운트다운 카운트 여덟 개 들어가고요. 어허, 이렇게 되면 제가 오히려 당할 수 있거든요. 지금 태풍도 나오지 않고 있고, 자, 위벨은 계속해서 몬스터만 소환하기만 하면 어떻게든 뻐길 수 있고 종언의 카운트다운의 효과를 역이용할 수 있거든요.
見せて あ げるよ。本当の愛を。僕 のターン。ドロー。
자, 백 라이프 포인트 지불하는 위벨. 어, 이거 큰일 났습니다.
ご覧。モンスターを攻撃表示で召喚。
자, 레벨 사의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는 위벨입니다. 하지만 레벨 제한 비구역이기에 역시 수비 표시가 되고, 하지만 위벨이 노는 건 그게 아니겠죠.
モ ンスター効 果だよ。
이 카드가 소환되면 덱에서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낼 수 있죠.
モンスター効果発動。
자, 위벨의 효과로 역시 매턴마다 몬스터 한 장을 제물로 바쳐야 하는 위벨. 하지만 종언의 카운트다운은 지금 아홉 개가 들어가고요. 이렇게 되면 엑조디어스로 하루빨리 공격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도 못하고 있고, 이거 <laughs> 태풍이 나오지 않는 이상 어떻게든 공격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ターンエンドだ。
자, 드로우. 여기서 또 죽은 자의 소생이 나왔네요. 그렇다면 마법카드 죽은 자의 소생을 발동을 해서 위벨의 묘지에 있는 스나이퍼 스토커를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나이퍼 스토커만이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주인공이죠. 하지만 레벨 제한 B구역이 역시 수비 표시가 되지만 여기서 스나이퍼 스토커의 몬스터 효과를 발동해서 패를 한 장 묘지로 보내고 상대 필드 위에 레벨 제한 B구역부터 파괴를 합시다. 일과 육이 나오지 않으면 파괴. 자, 한 번 더 스나이퍼 스토커의 몬스터 효과 발동. 갈라진 대지 묘지로 버리고 평화의 사자를 깹니다. 일과 육이 나오지 않으면 아! 아, 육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된다면 위벨에게 한 번 더 기회가 돌아가거든요. 지금 종언의 카운트다운 카운터 열 개 들어가고요. 아, 이렇게 되면 레벨 제한 B구역은 파괴했기 때문에 지금
見せてあげるよ、本当の愛を。僕のターン。
아, 난 전 당연히 파괴할 줄 알았거든요.
ドロー。
근데 이게 파괴가 안 된다는 건, 아, 지금 엑조디오스 지금 데스 카운트 넘었어요. 엑조디오스로 다섯 턴을 공격하려면 실질적으로 열 턴인데 지금 종언의 카운트 다운 카운터가 열 개이기 때문에 아, 이거 굉장히 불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 배틀입니다.
バトル。もらった。モンスターで 攻撃する よ。
자, 스나이퍼 스토커 바로 공격 들어와서 파괴하겠죠. 역시 예상대로 스나이퍼 스토커 파괴되고,
モンスターをセット。手札から 速攻魔法を使うよ。
자, 몬스터 한 장 뒷면 수비 표시를 깔아둔 뒤 상황은 더 안 좋아지고 있고요. 자, 악마 토큰 두 장까지 특수 소환하는
カードを伏せる。
위벨. 자, 그리고 카드를 세트 두 장까지 세트하고, 자, 위벨의 효과로 몬스터 한 장 제물로 바치는 거야 어렵지 않죠.
モンスター効果発動。
네, 악마 토큰 제물로 바쳐서 이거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아, 종언의 카운트다운 열한 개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엑조디오스로 다섯 턴 공격해서 제가 이기려 했지만 오히려 위벨이 자기가 먼저 이십 턴 종언의 카운트다운을 이용해서 이기겠다는 마인드거든요 지금.
ターンエンドだ。
자, 자 이렇게 되면 일단 턴 엔드 해줍니다. 자, 종언의 카운트다운 카운트 열두 개 들어가고요. 여덟 개 남았습니다. 지금 여덟 개, 여덟 턴 안에 쇼부를 보지 않으면 저는 필패거든요 지금.
来いよ。共に 傷つけ合おう。僕のタ ーン。
아, 이거 예상치도 못한 방송 사고인데요 지금.
ドロ ー。
예, 원래는 엑조디오스로 가볍게 이기려고 그랬는데 그렇게 가벼운 상대가 아니라는 걸 지금 위벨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リバースカー ドだよ。トラップ発動。
게다가 썬더브레이크로 자신의 위벨인 카드를 파괴하면 위벨이 공격력 가치가 나오거든요.
モンスタ ー効果を使うよ。
이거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僕の 進化系だよ。ユベル・ラ・アクセリヒリッター。
아, 위벨이다 공격력 가치가 나오면서 오히려 저를 압박하고, 자, 평화의 사제 효과로 백 라이프 포인트를 지불하는 위벨. 아, 여기서 메타모르포트를 반전 소환하는 위벨입니다.
モンスター効果発動。
이 카드가 반전 소환이 되면 필드의 모든 카드를 패를 묘지로 보내고
手札から魔法発動だよ。
새로 다섯 장 뽑죠. 자, 여기서 봉인황금기 효과로 레벨 제한 B구역을 가져오고 한 번 더 봉인황금기 효과로
手札から魔法発動。
그래비티 바인드까지. <laughs> 이게 정말 안 좋아졌죠 상황이.
バトルだ。
배틀입니다.
もらった。モンスターで攻撃するよ。
아, 위벨이다 궁극융합체로 공격을 하기 전 일단 박테리아부터 파괴하는 위벨. 오히려 오백 포인트 데미지를 받는 위벨입니다.
も、もっと痛みを。
자이언트 바이러스 효과로 자이언트 바이러스를 있는 만큼 덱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는 효과가 있죠. 자, 자, 지금 엑조디아의 웃긴 거는, 지금 더 웃긴 건 엑조디아의 다리가 지금, 아, 엑조디아의 다리가 파괴가 됐어요.
モンスター効果だよ。
공격력이 사천백이었는 엑조디아의 다리가 지금 위벨이단 공격력이 매 턴마다 이 카드 위에 모든 몬스터를 파괴하기 때문에 지금 몬스터가 다 날아간 제 필드에는 지금 정말 이거 답이 없습니다.
ターンエンド だ。
아, 이렇게 된다면 정말 상황이 안 좋을 수밖에 없네요. 자, 그렇다면 아, 이거 위벨 이 단은 공격해도 위벨 이 단이 어차피 위벨 이 단이 상대방 공격을 반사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소용이 없다는 거죠. 자, 여기서 평화의 사자를 깨 부수고 일단 턴을 엔드를 해봅니다. 자, 여기서 종언의 카운트다운은 카운터가 열네 개가 들어가죠. 이렇게 되면 여섯 턴밖에 남지가 않았어요. 이 상황에서 위벨이 위벨 삼 단까지 소환을 하면 정말 최악의 최악의 최악이 되는 거거든요.
やれやれ、面倒だ ね。僕の ターン。ドロー。
자, 카드 들어가는 위벨. 이거 뭐 거의 게임 끝났죠 지금. 네, 저는 지금 거의 손 났습니다 지금. <laughs> 아니, 엑조디어스를 소환하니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는데.
魔 法発動。
자, 마법카드 빛의 모임검으로 오히려 위벨이 제가 하려는 전략을 지금 그대로 다 따라오고 있습니다.
カードを伏せ る。
네, 따라하는 게 아니라 사실상 자기가 먼저 하고 있죠.
モンスター効 果を使う よ。
자, 위벨이단 궁극융합체 효과로 상대 몬스터 다 파괴하고 종언의 카운트다운 카운트 열다섯 개 들어가고, 와, 이거 미쳤네요.
<laughs> ターンエンドだ。
지금 메타모르포트를 포트를 뒷면 수비 표시로 깔았어도 어차피 위벨은 공격하지 않고 뻐길 게 분명하기 때문에 메타모르포트의 효과를 볼 수도 없고, 자, 욕망의 항아리로 카드 두 장을 드로우하고 이어서 마법카드 태풍으로 상대 필드 위에 마법 함정 카드를 일단 빨리 날려봅시다.
がっかりだよ。速攻魔法だよ。
자, 여기서 희생양 발동하는 위벨 어차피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위벨당 공격열쇠가 저 카드는 다 파괴할 거기 때문이죠. 자, 시간이 없습니다. 더 이상 지금 네 턴 안에 쇼부를 보지 않으면 저는 필패이기 때문에 어쨌든 상대 필드 위에 마법 함정 카드 전부 날린 뒤 마법카드 욕망의 항아리 한 번 더 발동. 자, 카드 두 장 드로우 해보고 이어서 크리터 공격 표시로 소환한 뒤 빼드립니다. 방해꾼 토큰 한 장 파괴하고요. 몬스터 파괴되죠? 턴 엔드 해줍니다. 자, 종언의 카운트다운 카운트 열여섯 개 들어갑니다. 단 네 개만 남아있는 상황. 아, 이거 너무 위기예요 지금.
苦しみを共有しよう。
예.
僕のタターン。ドロー。
자, 정말로 위벨의 승리가 코앞에 닥친 상황이죠. 지금 위벨은 네, 그냥 잘 버티기만 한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거든요.
手札から魔法発 動。
자, 마법카드 죽은 자의 소생을 발동하는 위벨입니다. 이걸로 묘지에 있는 미...
おいで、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아, 브레이커까지 소환을 하게 되면 이거 너무 상황이 안 좋죠. 자, 브레이커까지 소환을 하는 위벨.
バトルだ。
역으로 자기가 공격이 나서고 있어요. 지금 종언의 카운트다운이 아, 시간만 뻐기면 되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악랄한 위벨이 아닐 수가 없어요.
永遠の苦痛をモンスターで 攻撃するよ。
상대 몬스터를 어떻게든 파괴하고 데미지를 줘보겠다는 위벨의 마인드. 이걸로 크리터의 효과를 써서 제가 어, 엑조디아 팟이나 이런 걸 가져올 수 있긴 하지만 아무 의미 없죠. 자, 선봉대왕 일단 가져와 봅니다.
カードを伏せる。
자, 카드 세트하는 위벨.
モンスター効果だよ。
자, 위벨이랑 궁극유물출 효과로 자신과 상대 필드 위에 몬스터 전부 파괴하죠. 자, 종언의 카운트다운 열일곱 개 들어가죠.
ターンエンド。
자, 천사의 자비가 나왔지만 지금 이 상황은 너무 안 좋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천사의 자비를 발동해서 드로우라도 해봅시다. 자, 지금은 메타모르포트가 아무런 소용이 없기 때문에 일단 버려주고, 여기서 마법카드 태풍을 발동을 해서 상대 필드의 마법 함정 카드 전부 날려줍니다. 이어서 마법카드 상급한 매장으로 제 묘지에 있는 어, 엑조디아의 다리라도 가져오도록 하죠. 자, 그리고 아 그냥 엑조디아 면상까지 소환을 하겠습니다. 면상을 소환을 해주고 그리고 턴 엔드 해줍니다. 자, 종언의 카운트다운 열여덟 개 들어가고 아, 패배가 거의 눈앞에 왔어요. <laughs> 위벨이랑 궁극여체를 지금 공격할 수도 있고 이거 참.
やれやれ、面 倒だね。僕のタ ーン。
그리고 저게 파괴되면 위벨 삼 단 궁극여체까지 나오게 되거든요.
ドロー。
자, 위벨 드로우하는 계속해서 드로우하고 있습니다.
手札から永続魔法だ よ。
여기서 평화의 사자까지 발동을 해놓게 되면 사실상 위벨은
手札から永続魔法発動。
거의 공격받을 일이 없다고 봐야죠. 어차피 위벨이랑 공격야채를 공격해도 공격이 반사가 되고, 아, 이거 참 정말 제가 원턴킬 당하는 기분이네요.
カードを伏せる。モンスター効 果発動。
아, 여기서 위벨이랑 공격야채 효과로 상대 필드 위에 모든 몬스터를 날릴 수 있죠. 거기다가 지금 종언의 카운트다운 카운터가 열아홉 개까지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자, 아, 한 턴 뒤에 저는 바로 패배가 확정이 납니다.
ターンエンドだ。
여기서 엑조디오스가 나면 어쩌라는 겁니까? 자, 여기서 모든 덱의 카드를 전부 집어넣고 엑조디오스를 특수 소환해 보겠습니다. 거의 엑조디오스! 하지만 레벨 제한 비구역이 에스유 표시가 되고, 아, 이렇게 되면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해주고, 자, 마법카드 유니콘의 꼴로, 물로 엑조디오스의 위상이라도
そうはいかないよ。リバースカードオープン。カウンタートラップだ。
높여보려고 했으나 여기서 어둠의 환영을 발동하는 위벨. 어둠 속성 몬스터로 하는 카드 효과는 무효가 되죠. 자, 여기서 행운의 도끼 효과로 엑조디오스의 공격력을 오백 포인트나마 올려주고 턴을 엔드하게 되면 종언의 카운트다운이 카운터가 이십 개가 되면서, 자, 이렇게 되면 저의 패배가 확정이 되면서 위벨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아, 엑조디오스로 다섯 턴을 공격해서 승리를 쟁취하려고 했으나 이를 여기, 이런 심리를 역이용해서 오히려 자신이 종언의 카운트를 사용해서 이십 턴 만에 자신이 승리하는 위벨.
僕の愛の前には友情なんてどんなに頼りないものか。これで分かった か？
아, 이거 정말 생각지도 못한 역공을 당했습니다. 거의 제가 완벽하게 참패를 당한 이번 듀얼. 다음 판에서는 꼭 엑조디오스가 아니더라도 위벨의 복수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